반야심경에는 이렇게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겉으로 보이는 모든 것은 곧 공이며 공은 또한 곧 겉으로 보이는 모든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온개공을 통해 나라는 집착이 본래 공함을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세상 전체의 본질이 왜 공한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색은 단순한 색깔이 아니라 우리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경험하는 모든 물질 세계 전체를 뜻합니다. 즉, 내 몸뿐 아니라 산, 강, 별, 사람, 재산, 명예까지도 모두 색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왜 색은 곧 공이라고 했을까요? 첫째, 모든 것은 조건 따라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나무도 햇빛과 물, 흙과 공기가 모여 생겨나고 사람도 부모, 환경, 시간이라는 조건이 모여 태어납니다. 조건이 사라지면 존재도 사라집니다. 둘째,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건강도 내일이면 약해지고 즐거움도 순간 지나면 슬픔으로 변합니다. 세상 만물이 변한다는 것은 그 안에 영원히 붙잡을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색은 공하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세상이 실체가 없다는 허무가 아니라 조건 따라 잠시 모였다 흩어지는 비어있음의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공은 곧 색이다라고도 했습니다. 이는 공이 단순히 아무것도 없다, 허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생겨나는 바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릇이 비어 있기에 음식을 담을 수 있고 하늘이 텅 비어 있기에 구름이 피어날 수 있는 것처럼 공한 바탕 위에서 세상은 매 순간 새롭게 나타납니다. 공은 부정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자리입니다. 오온개공이 나라는 존재의 허상을 깨뜨려 내 몸과 마음의 집착에서 벗어나게 하는 가르침이라면 색즉시공은 그 시선을 더 넓혀 세상 모든 존재와 우주의 본질이 공하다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즉, 오온개공은 나 자신에 대한 깨달음이고 색즉시공은 세상 전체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세상의 겉모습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돈과 명예, 관계, 심지어 젊음과 건강까지 이것들이 변치 않을 거라 믿지만 결국 모두 변합니다. 그러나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이해한다면 이 변화와 무상 속에서 허무가 아닌 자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에 집착하지 않고 그 본질이 공함을 알 때 마음은 오히려 더 가볍고 넓어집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 구절은 세상의 본질을 꿰뚫는 지혜의 눈입니다.
오온개공이 나의 집착을 내려놓게 한다면 색즉시공은 세상 전체를 새롭게 바라보게 합니다. 공은 허무가 아니라 모든 존재가 매 순간 피어나는 자리입니다. 오늘 하루 세상을 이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